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음, 청운면 가룬리에 있는 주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주택의 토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 삼백육십삼 평이고 건물은 이십오 평 정도 되는데, 아, 이 본주택 같은 경우는 준공은 내지 않은 미준공 상태의 주택이랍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시고 계시고요. 어, 방 두 개에 화장실 하나, 거실, 욕실, 다용도실의 구조인데, 음, 지금 이 주택 같은 경우는 건축을 하신 지가 좀 오래된 주택이라 제가 영상은 찍지를 않았답니다. 아, 이 주택은 리모델링을 하신다면 거의 올 리모델링을 하셔야 되시고요. 제 생각에는, 음, 리모델링보다는 이 주택을 멸실을 하시고 새로 건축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거든요. 아, 이 주택의 멸실을 하는데 비용은 제가 미리 이 비용을 다 알아봤거든요. 근데 비용은 대략 천육백만 원 정도의 멸실하는 비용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싹 다 멸실을 하시고 작고 아담하게 예쁘게 신축으로 집을 지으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음, 사방이 청정지역, 아니 사방이 국유림으로 감싸고 있고, 아, 정말 오염이라고는 하나도 되지 않는 청정 그 자체의 마을이랍니다. 이 주택은 건물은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이 주변 자연 환경만 봐주세요. 정말 보기 드문 자연 환경이랍니다. 음, 본 주택에서 양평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한 삼십 분 정도 거리가 되고요. 아, 접근성이 좋아서, 음, 도로가 그렇게 불편함이 없거든요. 이 킬로미터, 이 차선 도로에서 본 주택까지 들어오는 길이, 음, 약 삼 미터 정도에 되는 도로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 근데 경사도가 없어서 크게 교행에 불편함은 없고요.
음, 이 마을의 집이 본 주택까지 네 가구 정도의 주택이 있기 때문에 아, 차량의 통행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성에 불편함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정말 조용한 곳에서 음, 조용하게 힐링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시나 아니시면 건강으로 요양 목적으로 이렇게 조용하고 음, 청정 지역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답사 오시도록 하세요. <clears throat> 본 주택 같은 경우는 건물값은 받지 않고 거의 토지값만 받는 이억대에 정말 귀한 매물이랍니다. 어, 이렇게 주변이 너무 조용하고 예쁜 마을에 있는 주택이에요. 아, 이 주택 앞으로 계곡도 있는데, 음, 계곡 지금은 워낙에 가물어서 계곡에 물은 없고요. 여름에는 계곡에 물이 좀 흐른답니다. 정말 청정 일급수의 계곡이랍니다. 음, 본 주택의 매매가는 이억 이천만 원이고, 아, 더 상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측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기억하시고 전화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조용하고 주변 산세가 너무 예쁜 마을에 있는 주택이니 관심 가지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답사 오세요. 감사합니다.